아이고. 교수님 강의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참 이제 물어볼 게 많습니다.
네네. 뭐든지 질문 주십시오.
이제 우리 정익진 교수님이나 이제 장화정 관장님은 두 분이 지금 아동학대 정책의 산 증인이시고 또 이끌어오신 주역이시잖아요. 한 분은
학계에서.
학계에서, 한 분은 현장에서. 아동학대가 아직도 이렇게 계속 문제가 되고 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그동안 대책을 안 세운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대책은 대책대로 발전해 왔는데 아직 이제 이런 상황이라는 거를 좀 이렇게 시청자분들이 빨리 이해하시게. 사실 우리가 아동학대는 처음에는 개념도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지금 이 정도 왔는데 가야 될 이상적인 그 아동 인권 사회로 비춰보면 우리가 어디까지 왔다고 할 수 있을까요?
지금 뭐 많이 이제 왔는데 아직까지 이제 저는 시스템은 많이 갖춰진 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비해서 많은 시스템이 갖춰졌는데 이제는 이제 문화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예전에 훈육을 체벌이라는 방식으로 이런 진행했다면 이제는 체벌 이외에 다양한 대안적인 방식으로 훈육하는 방법들을 좀 배워나가는 체벌과 훈육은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들을 인식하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지. 그리고 아이들이 이런 훈육 과정에서 직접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오늘의 주제라 아주 메인 테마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laughs> 우리 네, 정 관장님.
저는 이제 교수님께서 그런 문화와 관련된 얘기를 하셨으니까 저는 일단 대책은 정말 많이 만들어졌고 종합대책이라고 이제 여러 번의 대책들이 발표됐으니까 사실 얼마나 이행하고 있는지 우리가 정말 모니터하고, 사실 이 대책은 만들어 놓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이행이 잘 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네.
근데 사실 이행은 이 예산 문제랑 항상 함께 간다는 부분을 우리가 한 번 더 오늘 이 시간에 좀 짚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제법 왔는데 갈 길은 온 만큼 많다. 뭐 그냥 이렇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아동학대 아까 강의에서 말씀 나오셨지만 아동학대 개요, 그러니까 기본 뭐 개념을 한번 정리해 주시고 그 유형 다시 요약해서 말씀 주시겠습니까, 교수님?
네네. 네네네. 뭐 학대의 유형에는 신체학대, 정서학대, 성학대, 방임 이렇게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뭐 크게 나누면 학대와 방임 이렇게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학대는 부모로서 하지 말아야 될 거, 이게 뭐 신체적 체벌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신체학대고, 욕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악담을 한다든지 잔소리를 많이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정서학대에 해당하는 거고.
잔소리도요.
예.
잔소리가 너무 심해지면, 예. 그리고 성학대는 뭐 성과 관련된 굉장히 다양한 학대, 성폭행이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고요. 방임은 부모로서 해줘야 될 것들을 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뭐 의식주와 관련된 것들을 해줘야 되는데 해주지 못하고 있거나, 아니면 아플 때 병원을 데려가지 않거나, 아이들이 학교를 가야 되는데 학교 가는 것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거나, 이런 것들이 다 방임이고, 이런 모든 것들을 합쳐서 아동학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강의 중에 보면은 아까도 이제 그 몇 가지 오해 중에 이제 학대하면 이제 신체적 학대를 많이 생각하잖아요, 사람들이.
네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실제는 뭐 방임이나 정서적 학대가 더 많은 거고요.
네네.
그렇다면은 이제 훈육과 정서적 학대는 또 어떤 경계에서 어떻게 구별을 해야 되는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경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저는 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훈육하고 학대는 전혀 다른 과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학대적인 방식으로 훈육을 하겠다라는 거 생각 자체가 뭔가 좀 문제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보기에는 정서적 학대와 훈육이 보통의 일반인들 가정에 있어서는 똑같이 생각할 여지가 있으니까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느냐 그 얘기죠.
예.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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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동복지법 내에는 가정 내에서 자녀를 신체적, 정서적 고통을 주면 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신체적, 정서적 고통을 주지 않고 아이를 훈육하는 방법은 계속해서 얘기하는 방법밖에 없거든요.
소통의 일환으로.
그렇죠.
네.
예.
아동학대 그 유형별로 통계가 나오고 있잖아요. 신고된 아동학대 사건을 이렇게 나누어서 그것도 약간의 시대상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예.
네. 초창기는 사실 신체학대가 많았죠. 그러니까 당연히 때리는 것만 학대라고 생각을 하고 또 아이를 양육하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때려서라도 잘 가르쳐 보겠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신체학대가 많았고요. 최근에 아까 교수님도 얘기하셨지만 방임이나 정서학대로 이제 조금 더 퍼센테이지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도 말씀하시는 거지만 정서학대가 우리가 흔히 얘기한 언어적 폭력이잖아요. 말로 잘 설명하고 대화하는 것이 지금 우리 교수님이 이게 양육의 방식이다, 훈육이다라고 얘기하시는데 사실 지금 가정 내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위협하고 비난하고 무시하고 네, 잔소리하는 그런 부분들이니까 사실 그런 것들 좀 걷어내시면 사실 이 언어적 폭력, 정서학대는 좀 많이 이제 해결이 될 수 있는 부분인데 그게 이제 이미 부모님들은 몸에 배어 있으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을 좀 자제하시는 훈련이 좀 필요한 것 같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동학대의 뭐 정서 유형이 더 늘어나서라기보다는 그 학대로 인지하는 게 이제 관점이 생기면서 집계는 많이 된다 이런 말씀이시고, 그동안에 아동학대가 대응 대책이 좀 크게 발전을 해왔죠.
그렇죠. 네네.
아까 시스템 돼 있다고 하시는 정도로 그것도 한번 이참에 시청자들에게 요약해서 말씀 주신다면요.
굉장히 오래전에 1999년에 뭐 그것이 알고 싶다든지 뭐 이런 여러 이제 신문 방송에서 아동학대 사건들이 많이 보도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2000년에 아동복지법이 개정되었고 그 개정 속에 아동학대에 대한 개입, 그래서 아동보호 전문기관이 그때 이제 생긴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는 워낙 적은 수로 이제 해야 되다 보니까, 그리고 또 민간인이고 뭐 여러 가지 시스템 예산 뭐 이런 것들이 갖춰지지 않아 가지고 뭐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너무 많이 고생을 많이 하셨죠. 근데 이제 아동보호 전문기관에서 계속 뭘 바꿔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절대 듣지를 않는데, 아이들이 한 명 죽을 때마다, 그러니까 아동정책은 아동의 피를 먹고 자란다라는 저희 표현이 있는데, 아이들이 죽을 때 굉장히 이슈가 됐던 그런 사건들이 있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변해왔고요. 2014년에 울주 칠곡 이때 아동학대 사건이 터지면서 아동학대 범죄에 관한 특례법이 생기고 아동복지법이 개정되면서 지금과 같은 그런 체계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뭐 부족한 것들이 굉장히 많죠. 뭐 다른 의미라기보다는 시스템이 굉장히 부족하다기보다는 거기에 인력과 예산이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제대로 된 지원, 사후관리, 뭐 예방 이런 것들이 굉장히 어렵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대책이 아까 우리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2015년에 이제 사건들이 너무 많이 나니까 이제 복지부에서도 종합대책이라는 걸 마련해서 신속하게 대응하자, 이제 발견하자라는 부분, 그리고 이제 강력하게 대응하고 예방을 좀 더 철저히 하자라고 해서 최근에는 또 이 아동 행복 시스템이라는 걸 갖춰서 사전에 이제 아동학대가 되기 전에 미리미리 가서 사전에 보고 학대로까지 연결하지 말고 예방하는 차원으로 지금 보고 있는 그런 시스템까지 사실 갖추어 놨기 때문에 네.
네. 네. 아동 보호하는 기관에서 이렇게 그 몇 가지 체크하는 아동 학대 징후가 있으면 그런 거.
네, 그렇죠. 네네.
그럼 그거하고 지금 아동 학대 수가 올라가는 거하고는 정책이 잘 돼서 올라가는 역설이라고 해야 할 부분이 있겠네요. 아동 학대 이 통계는 올라가더라고요.
사실 이제 빙산의 일각이라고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발견되어지는 거는 이제 우리가 인식이 조금 바뀌어가지고
네.
그렇죠.
이제 신고가 조금 늘어나고 발견하는 눈이 좀 생겨서 이제 그런 상황이고, 아마도 지금도 저희는 이거보다 한 3배는 더 들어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을 사실 하고 있죠.
그거죠. 현재 우리나라 그러면은 이제 아동 중에 학대받는 어린이들이 어느 정도 되고, 이게 이제 다른 선진국에 비해서 심각성이 어느 정도로 보면 될까요, 우리가?
그렇죠? 한 3만 4천 건 정도를 신고를 받았어요. 네, 근데 이제 그게 다른 선진국으로 비교를 하면 이제 1,000명당 다른 데는 한 12명, 10명에서 12명 정도 발견하는데 저희는 이제사 한 2명 정도 발견하는 수준이에요.
12명, 2명.
네네. 그래서 이제 네, 많이 차이가 나는 거죠, 아직은.
예, 큰 차이. 큰 차이네. 아동학대가 얼마나 나쁜 거냐, 얼마나 심각한 거냐 하는 거 늘 듣지만 한 번 더 정리를 해보고 가겠습니다. 아동학대 발생 연령이 어릴수록 이 피해는 더 심각하고 극적이고 회복이 어렵고 그렇다고 알고 있는데요.
네.
예.
뭐 아동학대의 가장 심각한 결과는 사망이고요. 그 사망 이외에 뭐 장애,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제 그 신체적 학대나 정서적 학대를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뇌사진, 뇌 영상을 찍어본 게 있어요. 그랬더니 그 어떤 인지 기능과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축소되어 있는 그런 양상을 보였거든요. 그만큼 아이들을 때리거나 이런 정서적으로 학대하는 경우에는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신체 정서적 문제, 그러니까 뭐 신체적 문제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문제도 자기 스스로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는 자기 존중감이 굉장히 낮거든요. 자기 존중감이 낮은 사람들은 이후에 뭐 대인관계에서의 문제라든지 뭐 자살이든지 뭐 굉장히 다양한 이제 문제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뭐 진짜 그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렸을 때 가장 큰 위기 중에 하나는 학대다.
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사실 통계적으로 보면 방임이 굉장히 그 무서운 학대 유형의 하나로 돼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방임에 대해서는 누구도 이제 인지나 뭐 이제 의식을 못 하고 지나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렇죠. 일단 이제
근데 그게 상당히 그 어느 정도 심각성이 있다고 봐야 되나요, 그게?
특히 방임은 이제 영아 같은 경우는 젖을 못 먹으면 사망에 이르게 되는 상황이 되는 것이 가장 큰 거고요. 그리고 이제 또 적절한 지적인 자극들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경우들이 꽤 많이 있어서 사실 방임된 아이들의 IQ가 일반 아이들보다 20점이 낮다는 연구도 사실 최근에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 입장에서 방임은 정말 치명적이다라는 부분들을 제가 계속 얘기하는 거죠.
그럼 다음 편에서는 이 아동학대 왜 이렇게 계속 반복되는지 심층적으로 아동학대를 발생시키는 원인에 대해서 좀 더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